조세총론은 한 37문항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조세총론에서 직접적으로는 이제 두 문항이 출제되는데, 뭐 전체적인 내용, 조세총론 내용을 알게 된다면 한 5 내지 6문항 정도는 충분히 획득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그리고 이 조세총론 부분에 대해서는 또 우리 부동산 학개론에서 조세에 대한 특징 등 이런 문제가 또 조세 분류 등 또 이런 문제가 학개론에서 한두 문제가 꼭 출제됩니다. 그래서 이런 조세총론을 통해서 우리는 최소한은 세법에서 5 내지 6문항, 그리고 학개론에서도 한 문항 정도 이렇게 맞힐 수 있으니까 6 내지 7문항 정도 맞힐 수 있는 부분이고, 상당히 좀 총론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다 문제로 구성했으니까 뭐 여기 나와 있는 문제만 보시면 되겠어요. 자, 문제 1번은 이제 조세의 납부 방법으로 물납과 분할 납부가 둘 다 가능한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당연히 우리 조세는 당연히 금전으로 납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조세는 금전으로 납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학개론 시험에서 우리 금전 물납을 원칙으로 한다고 하면 틀린 거죠. 금전으로 납부하는 것이 원칙이다. 다만 외외적으로 금전으로 납부하기 곤란한 경우에만 우리가 신청을 해서 허가를 받아서 금전 외의 것으로도 납부를 허용하고 있죠. 이게 바로 물납입니다. 근데 물납인데 우리 이제 국세, 국가가 부과 징수하는 것이 국세죠. 우리 이제 국세에서 지금 물납이 허용되고 있는 세금은 상속세 하나만 물납이 허용되고 있습니다. 상속세가. 그리고 상속세에 대한 물납 요건이라든지 또 물납 절차 같은 것, 또 상속세에 대한 물납 대상 등 이런 것들은 우리 시험에 다루진 않아요. 그냥 학개론 시험에서만 우리가 상속세 물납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다 그러면 맞다라고만 아시면 돼요. 국가에서 부과하는 국세는 여러 개 세금이 있다. 14개 세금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물납이 허용되고 있는 것은 상속세 하나만 물납이 허용된다. 당연히 우리 시험은 지방세 물납을 출제됩니다. 그러면 지방자치단체에서 징수하는 조세가 지방세인데, 지방세는 뭐 취득세나 등록면허세, 재산세, 뭐 주민세 등등 11개 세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물납이 허용되고 있는 것은 재산세만 물납이 허용되죠. 재산세만. 그리고 이 재산세에서는 또 우리 도시지역에 있는 토지나 건축물 주택의 경우에는 도시 이외 지역의 토지 건축물 주택에 대한 재산세보다 더 플러스 알파가 더 됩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도시지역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도시지역의 토지 건축물 주택의 경우는 일반 재산세 세금에다 더 플러스 되는데, 그 더 플러스 되는 도시지역분까지 포함을 해서 재산세는 물납이 허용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재산세가 물납이 하려면 요건이 돼야 됩니다. 재산세 납부세액이 1천만 원이 초과돼야 되고, 그리고 납부 기한 10일 전까지 신청을 해서 해당 지자체장, 여기서 지자체장은 재산소재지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을 말합니다. 그래서 재산소재지 시장이나 군수 또는 구청장에게 10일 전까지 신청을 해서 허가를 받아서 해당 시군구 지자체 관할구역에 소재하고 있는 부동산으로 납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산세가 우리가 이제 물납이 허용되고 있습니다. 재산세가 도시지역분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우리 이제 분할 납부인데 항상 이제 물납만 나올 수도 있지만 분할 납부랑 이렇게 종합적으로 문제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 분할 납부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납부 기한까지, 자, 납부 기한까지 원래는 전부 납부를 해야 되죠. 그런데 납부 기한까지 신청이죠. 여기서 이제 신청은 분납 신청, 나눠서 내는 신청이죠. 그래서 납부 기한까지 분납 신청을 해서 납부 기한까지 일부를 내고, 그 다음에 납부 기한 지난 후에 몇 개월 내에 또 나머지 일부를 납부할 수가 있죠. 이렇게 납부 기한까지 전부 내지 않고 일부만 납부하고 납부 기한 지나서 일정 기한까지 나머지 일부를 내게 되는데, 납부 기한 지나서 일정 기한까지 일부 내는 것을 우리가 분납 금액이라고 그러죠. 분납 금액. 그러면 이렇게 납부 기한까지 분납 신청을 해서 납부 기한까지 일부 내고 납부 기한에서 일정 기한까지 일부 납부하는 것, 이걸 우리가 분할 납부인데 줄여서 분납이라고 그러죠. 그럼 이렇게 이제 분납할 수 있는 세금이 또 있죠. 이렇게 분납할 수 있는 세금은 또 여러 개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재산세는 250만 원 초과되면 도시지역분까지 포함된 재산세가 250만 원 초과되면 이렇게 분납 신청해서 분납할 수도 있고요. 또 종합부동산세도 이렇게 250만 원 초과되면 6개월 내에 분납하게 할 수 있죠. 재산세는 250만 원 초과 시 신청해서 3개월 이내, 3개월이에요. 재산세 3개월 이내 일부를 이렇게 3개월 안에 분납하게 할 수 있고, 종합부동산세 250만 원 초과되면 6개월이에요. 종합부동산세는 6개월 내 분납하게 할 수 있고, 양도소득세도 납부세금이 1천만 원 초과되면 신청해서 양도소득세 2개월 내에 일부를 분납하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양도소득세는 예정신고 때도 1천만 원 초과되면 분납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것 이외에도 상속세도 분납하게 할 수 있고 또 증여세도 분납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자격증시험에서 분납을 할 수 있는 것은 3개 정도만 하시면 돼요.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소득세 이렇게 3개 정도만 분납하게 할 수 있다는 거 하시면 돼요.